마가복음 십 장 이십육 절입니다. 개역성경요. 제자들이 심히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그리, 어, 그리하여 그들은 심히 놀라게 된다. 그들은 그 자신을, 자신들을 향하여 말하고 있다. 이제 서로 이게 제자들이 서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성경은 제자들의 그 이해 부족만을 이야기함이 아니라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이해를 돕기 위해 배려한 것일 수 있습니다. 이 설명은요. 성경, 성경의 이 설명은 제자들의 이해를, 이해 부족만을 이야기함이 아니라 부족을 이야기함이 아니라 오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해를 돕기 위해 배려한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이해를 돕기 위해 좀 더 구체적, 구체적 설명을 하나님은 보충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구체적 설명을 성경은 보충하고 있습니다. 예. 제자들이 놀란 부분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고 있습니다. 또 사람, 음, 또 사람 상처 흔적을 선악간에 잘 길들여 원숙하게 하는 그것이 얼마나 힘든 것도 알고 있습니다. 어, 이는 어, 상담이나 여러분 상담을 통해서 사람 변화시키는 것도 어렵잖아요. 목회하면서도 이 사람을 변화시킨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거를 아주 실감할 수 있습니다. 그, 그, 목회하신 분은 알겠지만 와, 정말 온전하게 변화되어 간다라고 생각하는데 나중에 뒤통수 치거든요. 사람이 그래요. 성도가 그래요. 뭐, 뭐 장로님도 그러고요. 뭐, 목회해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아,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 그보다도 더 들어가기 힘들다고 말합니다. 누가요? 부자가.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것은 그보다 더 들어가기 힘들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놀라죠. 그러므로 제자들은 자신들의 실정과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있다는 말인가? 혹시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못 들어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말로 자신들에게 서로 다 자신들에게 서로 반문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다. 서로 반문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게 되겠는가? 영생을 얻게 되겠는가? 이런 거죠. 제자들의 결론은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은 없다는 결론이죠. 세상에서 가장 힘든 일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인데 그것보다 더 어려운 것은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말을 다시 생각해보면 부자가 재물에 대한 집착을 버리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그것보다 더 어렵다는 말이죠. 이것은. 이 사람 마음을 바꾼다는 게 어렵다는 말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부자는 일반적인 악한 부자라기보다는 근면 성실한 그리고 억척스럽게 부지런하며 율법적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사람도 재물에 대한 집착이 강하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 그것이 쉽지 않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재물에 욕심, 욕심이 있는 목사는 어떻게 될까요? 이거 답이 없으면 앞에 더 읽어보면 돼요. 이십육 절 그리하여 그들은 심히 놀라게 된다. 그들은 그 자신들을 향하여 말하고 있다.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게 되겠는가? 제자들의 결론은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는 것으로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